여기 어둠이 내려앉은 도로를 질주하는 한 라이더가 있습니다. 오똑한 콧날, 우수에 젖은 눈빛, 그리고 날렵한 턱선. 외모만큼이나 완벽한 그의 드라이빙 스킬. 그렇게 오토바이와 물아일체에 이를 때쯤
하하하하하하하. 안녕하십니까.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는데 어깨 철심 받고 튜닝한 쿠키군이, 저는 언제쯤 순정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영상이 안 올라와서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실 것도 같아서 화면으로나마 생존 신고를 드립니다. 지난 추석 때 인도에서 잠시 이성의 끈을 살짝 놨는데 아주 신나가지고 미친놈처럼 쇄골이 아주 이쁘게 네 조각이 났어요. 아, 그래서 새벽 당일날 응급수술을 받고 지금은 천천히 회복 중에 있습니다. 쇄골에 티타늄이라고 이름만 들어도 존내 좋은 거 같은 거 박아놨는데 빼는데 한 일 년 정도 걸린대요. 의사 선생님 이 개새끼, 최대한 빨리 몸 추스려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바이 탈 때에는 꼭 보호장비 하시고 안전하게, 응? 몸이 최고죠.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오토바이 타고 싶다.
이는 개새끼야. 이- 이런 엄중한 순간에 이
씨발놈 새끼 진짜.